병화 봄합니다. 병화는, 봄의 병화는 목을 키우는 게 일이에요. 지지로 물 있고 하늘에 병화가 떠서 목을 키우는 게 일이고, 봄의 병화는 할 일이 많은 사람이에요. 자, 경인, 경진, 병술, 정유의 남자예요. 오십 년생 남자고. 자, 이거를 편재격으로 봤는데요. 진중에서 진을 계무로 투출은 아니지만 금, 토, 토, 토생금 해서 토생금에서 금의 세력이 많으니까 편재격이에요. 그죠? 또는 식신생재격. 그래서 편재격, 식신생재격이에요. 자, 병화가 봄이라서 이미 목운이니까 힘은 있고 내가 할 일이 많아서 바쁘고, 자, 인이 방합으로 묘를 끌어다가 도충해서 인묘진으로 목생화 밀어주고 정화가 있죠. 그래서 약 토생금 하는 사주니까 약하니까 목화운이 좋아요. 그래서 오행으로는 수가 없어요. 자, 병화 천간에 목이 없고 지지로 인목이 있는데 굳이 수가 필요 없죠. 진이 수의 고라서 물이 있는 사주고요. 병술 화개지를 가졌, 가졌어요. 화개지를 가진 사람은 인자하고 덕망 있고 지혜롭고 총명해요. 운시 신사예요. 신은 화극금으로 항상 운 처음 대운은 내 사주에 하나 더 있는 걸로 보라 그랬고, 운시는 다음에 이제 운시론을 한번 해드릴 건데, 운시는 애증살, 내가 항상 문턱을 넘어다니는 그런 거라서 내 사주에 한 주가 더 있다고 보시면 돼서 병신을 봤으니까 깔끔하고 깐깐하고 정재기 때문에 정확한 사람, 또 비견이니까 형제로의 비견은 이제 형제로의 애로사항이 있는 그런 거예요. 그 진월봄, 진월의 병화가 인중에서 술은 병화의 묘지예요. 인중의 병화에 여기 뿌리 하나 내렸죠. 생지고. 그러면 목화운이 좋다 그러는데 어릴 때 운이 화운으로 왔으니까 조상자리에서 밀어준다. 운이 좋게 내 뿌리를 내려서 왔다. 그리고 화개를 가졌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사주로 보면, 자, 편재격에다가 내가 화생토 토생금을 해서 식신생재격이란 말이에요. 그럼 인성을 용신으로 쓴다. 그럼 식신생재하는 사람 뭐예요? 내가 내가 하고자 하는 일로 돈 버는 사람. 그죠? 무관사주예요. 관이 없어서 관은 무관사주. 그러면 직장생 관이 없다. 관은 천간으로 투출해야 내가 이렇게 좋은 직장을 다녀요 할 수 있는 거고, 지지에 관이 있을 때는 실속 있는 직장, 지장간에 관이 있을 때는 내가 마음으로만 좋은 관, 여기에 진중에 계수 들었죠? 남한테 보여줄 수는 없는 관이에요. 그래도 내가 할 일은 잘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식신생재하는 사주인데 이 사주는 그냥 식신생재로 하는 것보다 물상, 형상으로 봐야만이 나오는 사주예요. 그리고 그냥 볼 때는 식신생재인데 제가 잘 아는 사람 사주기 때문에 물상으로 형상으로 해서 알기 때문에 사주를 제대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분이 물상 형상으로 봐가지고 이분의 직업이 서예가예요. 집에서 진을 끌어다 목을 만들어서 목생화로 가정에서 많이 해주시, 밀어줬죠. 그래서 뭐 시골의 부농의 자손이 그래도 공부를 많이 하고 자기는 공부를 해서 하고 싶은 게 있어서 그 길로 간다 해서 어차피 화생토 토생금을 하는 건데, 자, 물상으로 볼 때 진월의 병화가 목을 키우면 할 일이 많고 좋다 그랬죠. 병자는 하늘 천자에서 빛이 내려왔다 해서 병화예요. 그래서 하늘에서 빛을 주는 그런 신이에요. 그래서 광명의 신, 또 목을 키우니까 양육의 신, 또 땅에다가 진토, 기토, 무토 뭐 땅에다가 뭘 심어서 배양한다 해서 배양의 신이에요. 그래서 병화를 굳이 뭐 신강신약으로 논하지 않는다고도 해요. 그래, 자, 그러면 이분이 서예가니까 이 서예가 왜 서예가에 하는 걸 좋다고 했냐. 자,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냥 사주로는 식신생재격. 그러면 내가 공부한 거, 내가 배운 걸로 내가 식신생재에서 돈 버는 사주. 우리가 근데 대개 식신생재 사주는 사업 쪽, 장사하는 거, 또 뭘 만들어서 파는 거, 그런 걸로 보잖아요. 그리고 재루 가는 거고요. 근데 이분은 내가 하는 식신이 뭐냐. 진술충이에요. 그죠? 진술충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봄, 여기는 가을이에요. 우리가 춘추문단, 춘추문예, 춘추문예 예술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죠? 춘추문단에 뭐 나가서 책을 냈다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이분 역시 춘추로 문예 예술 그런 쪽으로의 깊고 조예가 있고 실력이 있는 사람이어서 서예가가 됐어요. 그래, 자, 한번 보세요. 왜 서예가냐? 술이 벼루예요. 벼루. 그럼 자, 벼루 이거는 먹이라고 볼 수 있죠? 물을 부어서 벼루와 먹에 물을 부어서 진술충 진술충 하게 되면 뭐가 나와요? 까만 개수가 나와요. 그죠? 까만 물이 나오는데, 자, 경인을 보시면 뭐죠? 우리가 인목은, 목은 종이로도 보죠? 종이로도 보고 나무로도 보고, 금은 흰색 맞죠? 네. 그래서 흰 종이 위에 화생토 토생금을 하는 사람, 그러면 내가 화생토 진술충에서 까만 물이 나오면 까만 걸로 식신 써서 하얀 종이 위에 쓰는 사람, 그래서 병화가 경금을 비춰주는 사람. 병신은 합이죠. 병경은 극이지만 태양이고 우뚝 솟은 큰 기, 기, 기암괴석이라서 병화는 경금을 비춰준다. 그래서 병경이 있는 사람은 목소리가 좋아요. 이분도 목소리도 좋고 인물도 좋아요. 또 경병이 있는 사람은 성우를 하면 좋다 했어요. 목소리가 좋으니까요. 근데 이분은 진술충을 해서 까만 물이 나오면 거기에서 종이 위에다, 하얀 종이 위에다가 글을 쓰는 사람, 그래서 서예가예요. 처음엔 이분을 만났을 때는 몰랐죠. 뭐 하시는지. 아, 식신생재 하는 사람이라서 사업하세요 그랬더니 사업? 사업은 사업인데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사업은 사업인데 뭐 하시는데요? 그랬더니 하는 말이 내가 학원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아유, 그럼 학원도 사업이죠. 내가 식신생재 하는 거니까 학원도 사, 사업이죠. 그랬더니 하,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어허, 사업도 사업 나름이지 이래요. 그래서 그럼 뭐 하시는데요? 그랬더니 아, 식신생재 하는 사업주니까 사, 사업 맞아요. 그리고 학원도 사업이에요. 교육은 교육이지만 학교에서 하는 게 교육이고 학원에서 하는 것도 교육이지만 그 사람의 사업이란 말이에요. 그랬더니 하는 말이 나는 글을 쓰는 사람이다. 그래서 서예 학원을 한다. 그래서 내가 어머 그러세요? 하고 사주를 보니까 맞는 거예요. 몰랐으면 식신생재로 사업한 줄만 알았죠. 그래서 사업하냐고 물어본 거고. 자, 그래서 이 운에 자기가 뿌리 내려서 할 수 있는 그런 걸 하니까 이때까지는 직장을 다녔어요. 직장을 다녔는데 삼십오 세 넘어서 도저히 자기가 자기 하고 싶은 걸 해야지 해야지 안 되겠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면 신자진 수잖아요. 그러면 이 갑신대운에, 갑신대운에 말하자면 직장을 간, 다니다가 갑신대운에 신자진 수로 가는데 뭐가 깨져요? 인신충이 깨진다는 거는 목생화, 내 생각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내 생각이 달라지는데 신금은 병화의 재성, 편재성, 그러면 내 공간을 갖고 싶다, 내가 내 걸 하고 싶다예요. 그래서 식신이 있을 때 재운에는 돈 벌어요. 여기에도 재운이 있고요. 제가 아까 그랬죠. 병화는 굳이 강약을 논하지 말라고 했다 했죠. 그래서 이 금운에 자, 이 삼십오 세 대운, 그러니까 이제 사십 초반이겠죠. 이때 직장을 그만두고 이게 어디로 갔어요? 인신충하고 신자진합수로 직장을 그만두고 내 생각과 문서를 깨버리고 이, 이리 갔죠. 신유술, 금국을 이뤘단 말이에요. 금국을 이뤘으면 내가 어, 나 역시 화생토 할 거야. 화생토 토생금 할 거야. 그래서 이 운에 이분이 강남 대치동에 서예학원을 차렸대요. 서예학원을 차려서, 자, 원래 그쪽을 좋아해서 뭐 고등학교, 대학교 때도 꾸준히 서예는 했고 자기 취미가 그거고, 내가 진술충, 법, 벼에, 벼루에 먹을 갈아서 까만 물이 나오면 이 하얀 종이를 그려, 그린다, 비춰주고 싶다, 그거는 예쁘게 쓰고 싶다로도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굳이 그걸 꼭 하고 싶어서 직장도 그만두고 처음에 돈 못 벌어도 시골에서 쌀 오면은 먹고 살지 않겠냐 해서 과감하게 그만두고, 이때 그만두고 차려서, 자, 사십오 세 대운 을경합이죠. 내가 공부한 거 을경합으로, 진유합으로, 금으로 내 공간을 마련했어요. 내가 공부한 자격으로 내 공간을 마련해서, 또 을경합으로 자격이 주어져서 어느 공간에서 또 을경합이면 하얀 종이 위에 내가 공부한 걸 잘 쓸 수 있는 그런 게 되잖아요. 자, 인유원진이 걸린다는 거는요, 원진살이에요. 내가 하고자 하는 게 많이 응용은 안 됐지만 을목이 왔으면 정인이 왔어요. 그죠? 을목 정인이 와서 경금하고 합을 해서 금이 커졌어. 내 공간이 커졌어. 내 재성은 활동 무대예요. 그래서 내 활동 무대가 커졌어. 진유합금으로 활동 무대가 커졌어. 그래서 이분이 이 운에 국전에도 해서 대상도 받아보고 국전 심사위원까지 오십오 세 대운의 병술에는 나 같은 병술 병술 같은 운이죠. 진술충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그거예요. 진술충이라는 거는 이제 박청하 씨가 그렇게 말했어요.
진은 아침 시간이니까 열고, 술은 저녁 시간이니까 닫고, 열고 닫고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은 진술충을 한다는 자체가, 그래 제가 아까 말했죠. 벼루에다 물을 뭐 먹으로 까만 물이 나오면 글씨 쓰는 게 일이에요. 그래서 사십오 세 대운부터 국전에도 나가고 상도 받고 병술로 국전에 심사위원도 나가고, 그래서 초대해서 제가 개인전에도 가보기도 하고 국전에도 상 탄 것도 가서 전시회 때 보기도 했어요. 지금 경인생 칠십 세예요. 지금 여기 육십오 세에 있죠. 자, 병술이 왔어요. 병술이 오고 그때는 자기가 이루고 싶은 걸 많이 이루고 내 공간이 커졌다. 그래서 이 병술 끝자락에 자, 신유술 진술충으로 일도 많이 해. 또 내가 열심히 화생토해. 여러 사람 가고 많이 어울려. 그래서 이분이 여기서 뭘 생각했냐면, 자, 정해대운 한번 보세요. 정해대운에 무관사주죠. 무관사주인데 관이 왔어요. 없는 관이 왔어요. 자, 병화한테는 정화가 편관이지만 병화는 편관이 더 좋아요. 정관보다는. 정관은 계수가 병화를 흐려줄 수 있다. 병화, 자수, 작은 계곡에 물을 비춰주는 것보다 해수 큰 바다에 병화가 비춰주는 게 간이 상형으로 좋아요. 그래서 이분이 해관이 오니까 육십오 세 전에 이미 여 병, 저 병술 오십오 세 되온 끝자락에 자기 고향에 홍성? 홍성인가? 저기 서해안 쪽이에요. 그쪽에다가 자기가 그동안 모아왔던 자료, 모아왔던 그 서예에 관한 책들, 그런 거를 다 수집을 그동안 많이 했고, 서예 박물관을 차리고 싶은 게 꿈이래요. 뭐가 왔어요? 명예가 오잖아요. 그죠? 관이라는 건 명예예요. 그래서 명예, 관인상생이 명예롭게 직장생활 잘하는 그런 거고, 생각도 명예롭고 좋은 생각인데, 없던 관이 와서 인해 항목으로 목생화로 밀어붙이니까 그걸 차리려고 오십오 세 말에 가서, 대운 말에 가서, 홍성에 가서 학원도 하나 차리고, 자기네 땅에다가 박물관도 할 준비도 하고, 하고 있는 분이에요. 자, 여기서 자, 경경유 여자가 많죠. 그래서 선생님 옛날에 바람 좀 피셨어요? 그러니까 땡 그래요. 자기는 그런 거 꿈도 안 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내가 화생토에서 경금을 비춰주는 거지 내 부인은 누구겠어요? 그러면 자, 경경은 하얀 종이 하얀 종이 위에 내가 화생토 토생금 하는 경경이에요. 그리고 비춰주는 거라 그랬어요. 신금은 병신 합이고 신금이 어디에 있어요? 시주에 있죠? 자, 술신정무에서 투출해서 정유가 내 부인이에요.
정유가 부인이에요. 그러면 내 몸에서 나갔으니까 이분은 자기 부인도 끔찍히 사랑해요. 또 유술로 가족 같은 관계예요. 방합은 가족의 합이고 삼합은 사회적인 합이랬죠. 그래서 가족 같은 관계예요. 그래서 이분 역시 자, 경금을 녹여주고 싶은 거잖아요. 멀리 있지만, 그죠? 그래서 나하고 유술 같아, 병화 같이 해 해서 이분은 부인도 서예가예요. 부인은 이분은 큰 글씨, 뭐 추상적인 글씨, 글씨 쪽으로만 돼가시고 부인은 글씨도 쓰지만 그림 그리는 거예요. 붓으로 뭐 저기 부채에다가도 그림 그리고 족자에다도 그림 그리고 어떤 도자기에다도 그림 그리고, 이 술토는 또 저기 뜨거운 불인데 여기다 이제 말하자면 술토를 원래는 화로라고도 하고 도자기를 굽는 화로라고도 해요. 그래서 그런 데다가도 글씨 쓰고 하는 분이에요. 자, 이분한테 자식은 진중의 계수죠. 자, 그래서 천간으로 계수, 지지로 관이 투출이 안 돼서 딸만 셋이에요. 남자 사주에 관이 뚜렷이 않으면 딸은 있어도 아들은 없대요. 그래서 딸만 셋인데, 자, 자식 자리로 정유 부인이 가 있어서 부인이 약간 나이가 어리고 정유 예뻐요. 자, 정유는 거울 보고 화장하는 글씨라고도 했어요. 그래서 예쁜 거, 예, 예쁘고 또 예쁜 것을 하기 때문에 서예보다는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고, 내 몸에서 나갔으니까 부인이지만 내 몸에서 나갔으니까 또 자식궁이니까 자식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진짜 딸들이 엄마 닮은 자, 딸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집은 가족 서예가예요. 가족이 모두 서예가에서 가족이 같이 전시회도 했었어요. 제가 가봐서 알고요. 자, 정해대운은 그러면 뭐죠? 해관이 왔으니까. 근데 내가 하고자 하는 일, 화생토, 술에, 진해로 얽히니까 이때 완전히 이루어지질 않아요. 지금 칠십인데, 경인생은 칠십이거든요. 칠십인데 좀 시일이 걸리는 거죠. 그러면은 무자. 진술충에서 무토가 투출했죠. 술신정무 진을개면서 무토가 투출했으면 내가 내 하는 행동에서 무토 투출 화생토 토생금인데 그게 금생수까지 이어져서 자주납수까지 이루어져서 칠십오 세 전후에 이름 나고 관이 커진다. 관이 커진다. 그럼 이름 나고 하고자 하는 걸 이루는 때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보면은 아, 식신생재 사업하는 사람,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봤어요, 이 사주를. 그렇지만 물상으로 보면은 진술 충할 때 계수 없는 계수 까만 물이 나와, 수가 흑색이죠. 그래서 까만 물이 나와 그걸로 하얀 종이 위에 하얀 종이 위에 화생토 토생금 글 쓰는 서예가 해봤습니다. 격은 편재격이에요. 또 식신생재격. 그래서 사업 쪽이고, 그렇지만 물, 사업은 사업이어도 물상으로는 서예가고 학원을 운영하는 사람. 제, 제, 제가 공간이기 때문에 학원 운영도 돼요. 그래서 봄에 병화 해봤습니다.